안녕하세요. 저는 흔적을 남기는 가수 최유나입니다. 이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.
무대 위에서 수많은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온 가수 최유나. 이제 그는 노래가 아닌 대화와 음식으로 또 다른 위로를 건넵니다. 무대 밖에서도 사람과 눈을 맞추고 이야기를 듣고 시간을 나누는 삶. 최유나가 살아가는 삶, 그 진솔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
흔적이라는 매장은요, 저는 이제 무대에서 노래를 하지만 흔적이라는 매장에서는 사람과 사람, 또 이제 음식과 또 사람, 이렇게 최유나의 인생의 어떤 또 제2의 또 자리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. 흔적에서는 여러분들의 식탁을 정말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해서 정성스럽게 만든 여러분들 식탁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제 무대에서, 가수 최유나는 무대에서 노래를 하잖아요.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<clears throat> 무대도 좋지만 이렇게 작은 공간에서 여러분들과 대화하고 또 같이 호흡하고 또 노래도 할 수 있고 같은 좋은 음식 같이 먹으면서 사업적인 얘기도 할 수 있고 좀 뭐라 그럴까요? 친밀하면서 좀 서로가 위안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준비를 해왔어요. 근데 참 많은 분들께서 아주 여기 오셔서 위로를 받고 가시고 또 에너지를 또 이렇게 주고 가시고 이래서 많은 또 사업하신 분들께서 서로 이렇게 식사하시면서 사업적인 얘기, 어떤 그런 발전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, 또 그 자리에서 또 서로가 위로하고 서로가 또 아픔이 있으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위안을 받고 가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큰 좋은 최유나가 숨쉬는 공간, 또 모든 사람들 숨쉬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가수 활동하고 흔적을 운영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이제 노래만 하기도 바빠가지고 지방 공연에 방송에 정말 많은 시간을 할애했었고 그러는데, 이 공간을 제가 좋아서 한번 만들어야지 이렇게 했었는데 막상 만들어서 보니까는 쉽지만 않습니다. 하지만 거기에 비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찾아와 주시고 또 그분들의 어떤 아픔도 저한테도 또 말씀해 주시면 서로가 또 상의해서 좋은 쪽 풀어나가기도 하고요. 그래서 노래로서 위안을 드리는 것도 있지만 또 대화로서 위안을 드리는 것도 있었고, 열정적인 분들도 많이 오셔서 이 오시는 분들한테 많은 기를 주시고, 여기 다녀가신 분들은 정말 그 기를 받아서 모든 일이 잘 되신다는 그런 말씀을 들으니까 저 역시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. 처음에 이제 인테리어를 할 때 그 하나하나 이 원목으로 저렇게 작게 쪼개가지고 붙였다는 거는 굉장히 좀 인건비도 많이 들고 시간이 많이 이제 투자가 됐는데요. 근데 그럼으로써 실증나지 않고 오랫동안 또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시고, 또 노래를 부르면 이 원목의 노래를 흡수를 잘 돼서 노래가 이렇게 소리가 좋아진다 그래요. 네, 저는 가수기 때문에 노래 한 곡을 해도 그렇게 하고 싶었고요. 보통 다른 음식점은 음식만 정신없이 드시고 가는 곳도 있고, 또 아니면 충분한 곳에서 아주 편안하게 대화를 잘 이끌어가면서 가시는 곳도 있지만, 여기는 그냥 모든 분들께서 음식도 좋지만 그냥 부담 없이 들릴 수 있는 곳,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어떤 그 서로가 호흡하고 냄새를 맡는 이런 가게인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. 그래서 부담 갖지 않고 오시는 그런 공간이기를 희망합니다. 제가 뭐 12시 와도 제 시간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러다가는 쓰러지겠다 <laughs> 그런 느낌을 받아서 제가 노래를 조금 덜하는 뭘 찾을까 했는데, 이 랍스타라는 게 그 껍질이 단단한 껍질을 벗고 나와야지만 보이는 그런 알맹이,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자기의 모습을 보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처음에는 어떤 약간 그 포장도 최유나도 있었겠고 뭐 이런 부분들을 그냥 부담 없이 여기서는 랍스타를 이렇게 껍질을 깨어 나오듯이 제 본 모습, 순수한 모습을 같이 이렇게 함께 하고자 랍스타를 했는데, 또 보통 뭐 스테이크나 일반 음식점이 아니라 남녀노소 좋아하는 음식이어서 그것도 또 이제 정말 깨끗하게 정성을 들여서 열심히 만들어서 드리니까 드시고 굉장히 흡족해 하시고 또다시 오겠다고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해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요. 그럼으로써 이야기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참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.
저는 첫 데뷔할 때 구설수 일도 없는 그런 가수가 되려고 정확하게 딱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저는 어떤 구설수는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제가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저는 정말 80, 85세까지 노래를 하고 싶어요. <laughs> 열심히 목 관리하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2, 3년 만에 한 번씩 음반을 내서 계속 또 이제 가요계 어떤 퇴보가 아닌, 저도 좋은 노래를 부르면 저한테도 플러스 알파가 되지만 이런 노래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끝까지 간다는 그런 생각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냥 좋은 노래 발표해서요. 주변에 좋은 분들과 함께 또 노래를 끝까지 할 것이고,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한테는 위안을 드리고 싶고, 또 기쁨의 배가가 되는 분들한테는 또 즐겁게 또 이제 업을 또 해드리고 싶고, 그럼으로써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차분하지 않고 그냥 어렵지 않고 통통 튀는 모습으로 다 온 얼굴에 화사하고 빛이 나는, 네, 그런 국민이었으면 좋겠고요. 그분들한테도 그런 하나하나 그런 일들이 모여서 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돼서 그분들 하시는 사업이나 그분들도 다 풍요롭고 풍족한 그런 생활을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
무대 밖 레스토랑 ‘흔적'에서 또 다른 위로를 전하는 가수 최유나. 노래와 음식 두 무대 위에서 그녀의 위로는 오늘도 계속됩니다.